추석까지 완전히 대한민국에서 한번 바뀐 거죠.
충성!
예.
근데 지금은 바꾼 게 아니라 완전히 당장 바꿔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라는 거죠.
충성! 아주 훌륭해요. 아주 칭찬, 희망 코리아, 창조경제, 아나바다.
윤 대통령의 어떤 입장을 밝힐 가능성도 있을까요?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이?
분명히 있습니다만은 그건 빨리 바꿔야 되는데 아직까지 입장이 하나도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답답하고 상황은 아주 빠르게 악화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코리아 드림 칭찬 릴레이, 칭찬하라고 그랬어. 자꾸 비판을 하고 까고 무시하고 개무시를 하고. 지가 더 올라가겠다고 어디로 올라가 더 이상.
예. 그래서 저는 이후에 어찌됐든 대통령이 어떻게 생각했든 간에 탄핵안이 어떻게 보면은 좌초가 됐고 했기 때문에 국민들 앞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겠다라는 입장을 분명히 좀 밝혀야 된다고 봅니다.
그건 이제 떨어지는 건 하루아침이요. 우리 뭔가 우리가 지금 참 내가 볼 때는 우리 윤 대통령님은 선하신 분이요. 착하고 마음이 오지랖이 넓으신 분이야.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 혼란이나 상황은 악화될 수밖에 없다고.
우리 성질을 내 성질을 박정희가 생각해봐.
예. 다만 여당 내에서도 좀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벌써 작살났지.
지금 공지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일부는 국회로 가고 일부는 당사로 가고 이렇게 하면서 좀 나뉘어진 부분들도 있고 일부 친한계 의원들은 이거 거의 표결을 막으려는 의도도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추측들도 하는데 이러한 어떤 상황들은 어떻게 좀
없지 세상에. 내가 태어난 거는 뭔가를 일을 하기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뜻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 선한 나라에 지금 우리가 뭐 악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보셨습니까?
나쁜 짓을 누가 하고 있어요?
혼란스러운 상황일 것 같은데 딱 들여다보니까
저가 다 하고 있어.
예.
공교롭게도 친윤계도 다 당사에 있고 친한계도 다 국회 본회의장에 있었던 거죠.
먼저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래서 성경 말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주님의 말씀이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다 하시리라.
거기다가 직접적으로 계엄 폐지에 대한 표결을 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윤석열에 대해서 반기를 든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시즌이요. 지금 천국잔치 이미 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계엄을 선포했는데 아주 빠르게 신속하게 집권 여당의 대표인 한동훈 대표가 이건 위법성이 있기 때문에 국민과 함께 저지하겠다라고 강력하게 반기를 들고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
천국잔치를 베풀어 놨는데 지금 뭐가 문제예요? 불평불만, 불신, 저주, 가난. 우리가 이 가난을 뿌리 뽑아야 돼. 이 땅에서 우리 자손 후손들을 다음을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은 저는 초유의 사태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라든 이견 차원을 훨씬 넘어서서 정면 승부, 정면 충돌로 지금 가고 있고 이미 진행된다고 보는 거죠.
어떻게 자녀들한테 그 이상 어떻게 물려줄 거야. 그거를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자유와 평화 그리고 안전 아니겠어요?
네, 일부 전문가는 윤 대통령이 정치적 자해 행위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하던데요.
안전. 이번에
윤 대통령이 벼랑 끝에 몰려서 이런 어떤 결단을 했다, 이런 분석도 하더라고요.
계엄령은 아주 안전하게 조신하게 점잖게 아주 뭔가 근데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아직까지는 누구와 어떤 방식의 의논을 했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인데
하나도 두려워하지도 않아, 무서워하지도 겁내지도 않아. 그냥 더 난리지랄 맹정들이고. 아니 누가 대통령이고 누가 왕이고 누가 무엇이야.
이 부분에 상당히 앞으로 논란이 될 겁니다.
다 주체지만
예.
앞으로 국민이 절차도 문제고 하지만 위헌 여부 절차인데 또 하나 방금 말씀하신 누구와 어떻게 논의했나 이 방식은 앞으로 시간이 가면 점점 밝혀질 거라고 보는 거고, 만에 하나 이게 정상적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주체 책임 통감을 하고 말이야. 더 열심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일을 해야지. 그게 일이야? 싸우는 게 일이야? 전쟁 아닌 전쟁이야. 전쟁이 다 국민 가슴에 이런 니 편 내 편 갈라놓고 갈갈이 갈갈이 가족 다 벌리고 다 등지고 뭐
국정 시스템이 아니라 정말 비켜있는 비선 라인 비슷한 이런 시스템과 논의를 했다는 이런 부분들이 밝혀질 경우에는 정말 파문인데 걷잡을 수 없다고 보는 거죠.
아버지들 다 집 나갔어. 없어.
예, 오늘 그 감사원장이랑 검사 탄핵이 원래 예정돼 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들이 문제야. 아버지들이 중심을 잘 잡아야 돼요.
근데 민주당에서는 이 부분을 지금 일단 유보를 한다는 입장을 밝혔거든요.
가정이 작은 천국이고 작은
네, 네.
근데 당장 또 10일에는 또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 있는데
국가 아니겠어요? 그리고 1번 나
네.
이러한 국회 상황들은 좀 어떻게 돌아갈 거라고 보십니까?
주체면 주체답게 주권자답게 정말 응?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뒤로 미뤄서 일종의 세이브랄까 남겨놓을 필요가 있는 거죠.
누구를 위해 우리가 존재를 하는가?
지금 괜히 그걸 꺼낼 필요가 없는 거죠.
예.
왜냐하면 그 사태를 방금 말씀 세 가지 사태보다 한 10배, 20배나 파괴력이 큰 계엄령 논란 사태가 터졌기 때문에
시스템 아니에요. 시스템이 다 돼 있으면 그 시스템에 충실해야 돼. 그리고 시스템이 이미 다 그렇게 되어 있는데 뭔 지랄
예.
모든 포커스와 공격의 포커스는 당연히 계엄의 위헌 여부, 그다음에 절차의 위헌 여부, 여기에 포커스 맞추는 거죠.
맹정들. 아휴, 골치가 아파서 안 그래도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한나 그냥 싸워잡고 들이대잡고 뭘 불평
예.
왜냐하면 그 전에 여러 가지 김건희 사태라 디올백 문제라 이런 도이치모터스 이런 문제는 사실 다분히 정치적 공방의 여지가 많았습니다만은
저주에 아주 누구는 축복 주고 누구는 저주요. 축복엔 축복, 저주엔 저주다.
예.
이런 부분들의 구체적으로 위헌, 법률 위반 여부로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대통령으로서는 아주 곤혹스러울 수밖에 없고 야당으로서는 민주당으로서는 그야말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확실한
축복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저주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비판하지 마라 그래요. 말씀에 주님 말씀 비판하면 나 비판하는 대로 그대로 그대로 그래봤자 다 자기가 받을 짓들을 행위그 은행이 전부 다 부메랑 법칙이야. 메아리 법칙. 나한테로 돌아오는 거야. 그것도 백배 천배
예.
호재와 기회를 잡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만배로 결실을 맺어서 돌아오는 거예요.
특히 이재명
그거를
거기다가
대표에게는 큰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우리 성경을 알면은 말씀을 하나님
네?
이재명 대표에게는 큰 정치적 어떤
말씀이 곧 씨요. 씨 뿌리는 자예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이재명 대표 같은 그 전에 여러 가지로 어떻게 보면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갔지 않습니까?
씨를 잘 뿌려야지 그 씨를 저거는 그냥 뭐 언제부터 뭐
본인의 어떤 형이
예.
아주 국회를 폐쇄시켜야 된다, 폭파해야 된다 막 떠들어갔더니 오늘 쑥대밭이 드디어 돼버리잖아.
유무죄를 오가면서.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그런 본인의 어떤 사법적 리스크를 떨쳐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현실이 되잖아. 난리가 나버렸고 밤에도 우리도 새벽 3시에 깨가지고 시끄러워서 그런 게 영향력을 다 받아요.
거기다가 그동안에 여야 협치가 안 됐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보면 계엄령 사태를 놓고는 친한계와 민주당 협치가 엄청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영향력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해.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과 용산을 놓고 거의 모든 제 세력들, 보수 진보 할 것 없이 모든 세력들이 포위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황이 너무 어둡다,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리더로서 리더 아니 어쨌든 우리 정부를 대표하는 리더십이요. 짱앤찐 스타일 리더십 아니요.
네.
좀 우리가 모두가 지금
많이 어둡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알겠습니다.
시즌2는 우리야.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우리가 우리인데 그러니 모두가 잘해야지.
지금까지 최진 대통령 리더십 연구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누구든 누구는 잘하고 못한다고. 지는 뭐 잘한다고.
네, 비상계엄 해제 관련 뉴스특보 잠시 후에 이어집니다.
뭐 잘하는 것도 없으면서 뭘 했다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참말로 정말 시끌.